저는 3년 전 갑상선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직 젊은 나이인데 암 진단을 받았을 땐 하늘이 무너지는 듯 너무 충격이었어요. 나름 건강관리 잘하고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저에게 암이라니요. 그때는 그게 너무 힘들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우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인생은 참 신기하게도 그렇게 절망적이었던 암 선고가 오히려 저를 도와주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그 사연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저희 집은 대형 유아용품점과 장난감 판매 매장을 세 군데 운영하고 있어요. 엄마 아빠께서 해오시던 사업이고 커서는 저도 함께 했죠. 매장 규모도 대형 매장이라 크고 1층에는 유모차나 카시트, 2층에는 장난감이나 유아용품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에 두 군데 지점이 있어서 부모님께선 그곳도 함께 운영하고 계세요. 제가 사업에 동참하고 나서는 온라인 사업도 시작했는데 온라인 사업은 제 담당입니다. 매장들의 직원 수도 꽤 되고 직원분들 복지도 좋은 편이라서 오랫동안 일하신 분들이 많아요. 가족 사업이긴 하지만 일하시는 직원분들도 다 가족처럼 잘 지내는 분들이죠. 저는 온라인 판매 담당을 하다 보니 매일 택배를 보내야 하는데요. 그 남자는 저희 택배를 담당해주는 택배 기사였습니다. 매일같이 보게 되다 보니 친해졌고 그러다가 대화도 하고 간단하게 차도 한 잔씩 할 때가 있었죠. 그 남자의 나이는 저보다 2살이 어렸는데 부지런하고 싹싹하고 어른스러웠습니다. 저희가 보내는 물품들이 다 크기가 크고 무거운 것들인데도 늘 웃는 모습으로 싹싹하게 일을 잘하셨어요. 그런 걸 보면서 성격이 참 좋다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개봉한 영화 같이 보러 갈 생각이 있냐고요. 쭈뼛거리면서 묻는 그 남자는 너무 쑥스러워했고 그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영화 보고 싶다고 보러 가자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는 저희 매장 안이 아니라 밖에서 따로 보게 되었는데요. 옷도 멀끔하게 잘 입고 나온 걸 보니 일할 때와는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저희는 영화도 보고 식사도 하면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저를 집에 데려다 줄 때 그 남자가 그랬습니다. 사실은 저에 대한 마음이 있는데 고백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자기는 직업도 택배기사고 사는 형편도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고 하면서요.
자기가 보기에 저는 집에서 이렇게 큰 매장 여러 개 운영하는 거니까 자기 기준에서는 부자인 것 같다면서 언감생심 고백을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에 웃었죠. 이미 고백한 거 아니냐고요. 그 남자는 그냥 말이라도 하고 싶었다고 설사 거절한다고 해도 일할 때는 티 안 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조차도 제 눈엔 귀엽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대답을 주지 않았고 며칠 뒤 저희 매장에 택배를 가지러 왔을 때 커피와 함께 쪽지 하나를 주었어요. 저도 그쪽이 좋다고요. 그 후 저희는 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택배 발송 때문에 하루 한 번은 저희 매장 사무실로 오게 됐는데 잠깐 잠깐 만나는 그 시간이 그렇게 설레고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2년 가까이 만났고 결혼 이야기도 오가게 됐어요. 그 남자는 자기가 버는 돈은 본가의 생활비로 많이 보냈다면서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했어요. 제가 따로 모아둔 돈도 꽤 됐고 또 결혼하면 아빠가 집을 해주신다고도 했으니까요. 돈은 문제가 아니었는데 저희 집에서는 반대가 좀 있었습니다. 제 조건 정도면 더 좋은 조건의 남자 만날 수 있지 않냐면서요. 하지만 저는 돈이나 조건보다는 사람이 중요한 것 같다며 이 남자를 많이 사랑하고 결혼을 한다면 이 남자와 함께 하고 싶다고 강하게 말했어요. 결국 저희 부모님도 결혼을 허락하셨고요. 돈은 많이 없지만 사람 됨됨이가 착하고 저를 위해주고 아껴주는 모습을 2년여간 봐왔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보고 선택한 결혼이었죠. 그런데 신혼 초에 남편이 그러더군요. 자기도 저희 매장 일을 배워서 저와 같이 일하고 싶다면서요. 판매직도 괜찮고 제가 하는 온라인 사업부에서 일하는 것도 괜찮다면서 다 배울 준비가 되어 있대요. 부모님이 저에게 매장 3군데 중 하나를 떼서 맡겨주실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남편과 함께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러자고 했어요. 남편은 곧장 택배 일을 그만뒀고 저와 함께 부모님께서 떼어주신 매장 하나를 전담해서 운영하게 되었죠. 저는 온라인 전담이었기 때문에 본점에도 가고 저희 지점에도 가면서 자주 왔다 갔다 했고 남편은 저희 지점에만 상주하면서 매장과 직원 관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함께 일하면서 큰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날부터 목 쪽에 통증이 있고 자꾸 쉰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갔다가 큰 병원을 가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보니 갑상선에서 혹 5개 정도가 발견되었는데 2개가 의심스럽다고 해서 세침 검사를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국 갑상선암 진단을 받게 되었죠. 갑상선을 제거하는 전절제술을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암 선고를 받으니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나름 건강관리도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고 또 감기 한번 잘 안 걸릴 정도로 건강하기도 했어요. 게다가 아직 나이도 젊었고요. 그런데 갑자기 암이라니 머나먼 얘기인 줄 알았는데 너무 무서웠습니다. 수술 잘 받고 회복하면 된다고 설명해 주셨지만 그래도 암이라는 단어가 주는 압박이 정말 크더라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남편에게도 했고 남편은 저보다 더 가슴 아파하며 위로해 주었습니다. 수술 받고 관리 잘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면서요. 제가 설사 더 몸이 안 좋아지더라도 자기가 옆에서 보살피고 간호해 줄 거라며 걱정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위로를 받으면서 결혼하길 참 잘했다 싶기도 했습니다. 내가 가장 아프고 힘들 때 나를 지켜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정말 힘이 되는 일이잖아요. 저는 그 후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입원해 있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대학교 졸업할 때 일을 시작해서 한 번도 쉰 적이 없이 일을 했더라고요. 보통 부모님 밑에서 일을 한다고 하면 여행도 마음대로 가고 편하게 일한다고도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제 나름대로 포부와 욕심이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온라인 사업부를 성공시키고 싶다는 마음이요. 그래서 오히려 쉬는 날도 반납하고 열심히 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렇게 아프고 보니 성공이나 돈보다 내 몸이 가장 중요하구나, 내 몸부터 잘 돌보자 라는 결심이 섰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사업부는 제 바로 밑에서 일하던 직원에게 일임을 했어요. 초창기부터 같이 하던 친구다 보니 일도 정말 잘하고 믿을만 하거든요. 그리고 남편과 함께 관리를 하던 지점은 남편 혼자서 맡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사장 직함도 넘겼고요. 푹 쉬고 재충전하고 싶다는 제 뜻을 전하자 남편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든 일을 다 일임한 후 푹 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미뤄왔던 취미생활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모처럼의 여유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빠가 저희 지점 매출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확인을 해보라고 하셨어요. 제가 따로 확인을 해보니 매달 꾸준하게 또 많은 금액의 돈이 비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설마 설마 하며 뒤져내다 보니 남편이 전부터 꽤 많은 돈을 횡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남편은 절대 그런 짓을 할 사람처럼 보이진 않았거든요. 저는 남편에게 증거를 모아 따져 묻게 되었어요. 남편 역시 증거가 있다 보니 발뺌은 못하고 이실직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다시는 이런 일 없기로 약속을 받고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제 남편을 성실하고 착하기만 하다고 믿어왔는데 그때 꽤나 뒤통수가 얼얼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제 뒤통수를 칠 일은 따로 있더군요. 남편이 거실에서 TV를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저는 남편 보고 안에서 자라고 보냈는데 소파에 남편 핸드폰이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대신 충전시켜주려고 폰을 집어들었는데 시동생이랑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더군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 오, 걸려가지고. 그래도 형수가 그냥 넘어가기로 했으니 다행이네. 안 봐주면 지가 뭐 어쩔 건데. 이혼하자고 할 거야? 암 걸려서 몸도 병신인 거 내가 살아주는 건데. 크크크, 너무 심하다. 심하긴. 나한테 말만 사장짜리 주고 부려먹기만 하고 돈은 지랑 지 가족이 다 챙기잖아. 그 대화를 보는데 손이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앞에서는 제가 아픈 게 자기가 더 힘들다고 하면서 저를 평생 지켜주고 간호해주고 어쩌고 하더니 뒤에서는 몸도 병신인데 자기가 살아준다느니 이렇게 저질스러운 말을 하는 사람인가 싶어서 정말 경악스러웠습니다. 게다가 본인이 저희 매장 일 배우고 싶다고 해서 대표 자리까지 줬는데 부려먹고 돈은 저희 가족이 다 챙긴다뇨. 이게 정말 내 남편이 쓴 대화가 맞는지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형 이번에 차도 바꿔줬잖아, 형수가. 야, 바꿔준 게 아니라 내 능력으로 바꾼 거야. 여튼 차 진짜 편하던데? 조만간 또 형 차 타고 놀러가자. 크크. 지수랑 영아랑 데리고. 지수는 시동생이 결혼 전제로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입니다. 인사하러 온 적도 있어서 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영아라니 왠지 이름이 낯이 익어서 생각해보니 넉 달 전에 새로 구했던 매장 직원이었습니다. 20대 후반이고 그전에는 옷가게에서 일을 했다고 했어요. 판매 경험도 많고 잘할 수 있다고 해서 뽑았다고 남편이 얘기했었습니다. 저도 매장 갈 때 인사 정도는 하니까 기억하는데 그 여자가 대화에 갑자기 등장한 겁니다. 좋지. 어디 갈까? 바다 보러 갈까? 지수도 회 먹고 싶다는데. 그래. 영아도 회 좋아하니까 같이 가서 놀다 오면 되겠네. 형수한텐 뭐라고 하려고? 뭘 뭐라고 해. 엄마가 오라고 했다고 갔다 온다면 되지. 크크. 그래. 혹시 안 믿으면 나한테 물어보라 그래. 내가 알리바이 해줄 테니까. 그나저나 형 또 영아한테 가방 사줬어? 오, 갖고 싶다 해서. 왜? 아, 지수가 그거 보고 자기도 갖고 싶다고 하잖아. 왜 이렇게 많이 사주는 거야? 그렇게 오래 만난 것도 아니면서.
살살 꼬드기면서 사달라고 하잖아. 내가 별 수 있냐? 크크. 어린애 만나면서 그 정도 투자는 해야지. 그래도 내가 걔 때문에 요새 살맛이 난다. 늙은 와이프랑 살다가 10살이나 어린애 만나봐. 영아 걔는 형이 거기 사장인 줄 알지? 내가 사장 맞지 뭐. 그래, 그런 걸로 해, 그럼. 그걸 보는데 저는 남편이 바람까지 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도 저희 매장에 새로 들어온 직원과요. 그때의 배신감과 충격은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제 앞에서는 그렇게 착하고 다정하고 아픈 저를 위로해주고 챙겨주는 세상에 둘도 없는 착한 남편인 척은 다 해놓고 뒤에서는 제 욕을 서슴지 않게 하고 바람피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두 가지 얼굴이 있을 수 있나 싶었습니다. 그날 저는 정말 피눈물을 흘렸어요. 사랑하고 믿었던 만큼 그 배신감은 말도 못하게 저를 괴롭게 만들었거든요. 저는 당장이라도 남편을 깨워 따져묻고 싶은 것을 참고 일단 두 사람의 대화는 따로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밝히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저는 그 후 저희 매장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영아라는 이름의 직원을 따로 불러내서 휴게실로 오라고 했어요. 그 여자가 들어오고 저는 주머니 속에 녹음기도 켜놓고 물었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내가 매장에는 잘 안 오다 보니. 안녕하세요, 사모님. 건강은 어떠세요? 제 건강을 묻는 그 여자가 참 가증스러워 보였습니다. 좋아요, 이제. 다행이네요. 근데 저는 왜 따로 보자고 하신 건지 거두절미하고 물어보았습니다. 언제부터예요? 뭐가요? 시치미 떼지 말고요. 내 남편이랑 만나잖아요. 제가 아무렇지 않게 말하자 그 여자도 당황한 듯 안색이 변하더라고요. 네? 언제부터 만났냐고요. 다 알고 왔으니까 솔직하게 말해요. 그러자 그 여자도 잠깐 망설이다가 말하더라고요. 그때부턴 본색이 드러나는 듯 완전 뻔뻔하게 대답하더군요. 다 아신다면서 저한테 왜 물어보세요? 그쪽 입으로도 확실하게 듣고 싶어서요. 사장님이 다 말하신 건가요? 그래요. 제가 그렇다고 하자 그 여자는 오히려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약간 웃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진짜 얘기하셨구나. 말만 그러신 줄 알았는데. 뭘요? 사모님하고 이혼할 거라고 그러셨거든요. 저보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그땐 그냥 하시는 말인 줄 알았는데 진심이셨구나 싶어서요. 기가 막혔습니다. 그 사람이 나랑 이혼할 거라고 했어요? 네. 그래서 얘기하신 거 아닌가요? 뭐 아신다니까 저도 말씀드릴게요. 저 사장님이랑 만나는 거 맞고 서로 좋아해요.
언제부터요? 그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잖아요. 내가 왜 알 필요가 없어요. 내 남편이랑 바람 피는 건데. 바람, 뭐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그런 간단한 관계는 아니에요. 사장님이나 저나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니까요. 그 말에 얼마나 기가 차던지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표정 하나 안 바뀌고 굉장히 뻔뻔하게 나오더라고요. 사랑이요? 10살 많은 유부남 사장하고 사랑? 네, 사장님이나 저나 서로 사랑하는 거 맞아요. 나이 차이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나이 차이는 안 중요해도 유부남인지 아닌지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유부남이라서 사랑한 게 아니라 사랑하다 보니 유부남인 거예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개소린 거 알죠? 저는 혈압이 올라서 목 스트레칭까지 한번 했습니다. 저한테 어쩌려고 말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셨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사장님과 저 사랑한다고. 그렇게 어린 나이도 아닌데 유부남하고 불륜 저지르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어떤 거요? 뭐 상간소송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거 생각 안 해본 거 아닌데요. 마냥 걸려서 상간소송하면 오빠가 다 물어준다 했어요. 그렇게 해서라도 이혼하고 그냥 저랑 산다고요. <laughs> 상간소송 비용은 다 남편이 물어준다고 했다고요? 네, 저희 솔직히 서로 진심이거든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손가락질 하든 말든 저희는 서로 사랑하고 함께 하고 싶어요. 차라리 이렇게 말하시니까 저도 말할게요. 아신 이상 그냥 이혼해주세요. 어차피 사장님도 사모님한테 사랑하는 마음 그런 거 없대요. 몸도 아프시고 의리도 있으니까 그냥 옆자리 지키는 것 뿐이래요. 진짜 사랑하는 건 저고요. 마음도 떠난 남자 몸 아프다는 이유로 꾸역꾸역 데리고 사는 거 사모님 스스로 생각해도 좀 비참하지 않나요? 그 여자는 터진 입이라고 잘도 떠들어대더라고요. 나이 많은 유부남이랑 눈 맞아서 바람난 주제에 뭐가 그렇게 잘나서 그딴 개소리를 정성껏 씨부리느냐고 당장이라도 머리채 다 뽑아놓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화가 나니까 오히려 머리가 맑아지고 차분해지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미소를 띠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사장님이 좋아요? 네. 그래요, 그럼. 데리고 살아요. 이혼해 줄 테니까. 제가 순순히 이혼해 준다고 하자 그 여자도 좀 놀라더라고요. 네?
데리고 가서 살라고요. 대신 그렇게까지 찐사랑이면 방생하지 말고 천년 만년 평생 끼고 살아요. 알겠죠? 저는 그렇게 일어나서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속에서는 천불이 끓어올랐지만 그래서 더욱 결단은 쉬웠습니다. 남편이나 그 여자 똑같은 것들이었고 저는 그 수준 낮은 것들 사이에서 분노하고 화낼 가치도 못 느꼈거든요. 저는 남편과 끝을 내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남편을 그토록 사랑하는 그 여자에게 보내주기로 마음먹었죠. 단 지금의 남편이 아니라 처음 모습 그대로요. 그 여자에게 이 이야기를 들었는지 그날 오후 남편은 불이 나게 집으로 왔습니다. 저는 준비해두었던 이혼 서류를 내밀었어요. 이혼하자고요. 남편은 처음엔 빌더라고요. 잘못했다고. 자기가 어떻게 됐다면서요. 저는 뭘 어떻게 해도 내 마음은 변치 않을 거니까 괜히 힘 빼지 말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집에 들어올 때 해온 거 아무것도 없이 몸만 달랑 왔으니까 그대로 나가라고 했죠. 사장 자리도 내놓고 차도 내놓고 나가라고요. 저한테 빌어도 빌어도 꿈쩍도 안 할 거란 남편은 그 후부터는 도리어 큰 소리더군요. 이렇게 자기를 마음대로 자르는 건 부당해고 아니냐면서요. 그래서 저도 그랬죠. 횡령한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처리하겠다고요. 그리고 바람핀 증거도 다 있으니 위자료 소송도 진행하겠다고요. 남편은 횡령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기로 하지 않았냐며 제가 넘어가기로 했으니 이렇게 다시 말할 순 없다고 거품 물고 따지더군요. 저는 덤덤하게 말했습니다. 넘어가기로 했을 때는 내가 당신이랑 보통의 부부였을 때 일이지. 나를 배신하고 뒤통수 치기 전이잖아. 네가 직접 네 동생한테 그랬지? 암 걸려서 몸도 병신 같은 거 불쌍해서 데리고 살아준다고? 네 사랑스러운 내연녀한테도 그랬지? 나랑은 정도 없고 뭣도 없는데 사는 거라고. 네가 사랑하는 건 그 여자라고. 그런 얘기까지 들은 내가 뭐가 이쁘다고 당신을 봐줘야 되는데? 착각 좀 하지 마. 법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줄게. 기대하면서 기다려. 남편은 자기도 호락호락하게 당하진 않을 거라 큰소리 쳤지만 지가 뭘 어쩔 건가요? 애초에 임시로 앉혀놓은 임시 사장일 뿐이었고 아무런 지분도 없었습니다. 어쩌면 그걸 잘 알고 있는 남편은 그래서 따로 뒷돈을 챙겼는지 모르지만요. 저는 남편에게 이혼 통보를 한 다음 날 다시 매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를 불러다가 말했죠. 김영아 씨, 축하해요. 나 남편하고 이혼할 거거든요. 그토록 원하던 남자 데리고 살 수 있겠네요. 제 말에 그 여자는 무슨 꿍꿍이냐는 표정으로 저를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쪽은 해고예요. 해고 사유는 근무 태만과 부적절한 행실. 제 말에 그 여자가 발끈했습니다. 네? 아니 이혼이면 이혼이지. 그쪽이 뭔데 저를 잘라요? 사장님도 가만히 있는데?
누가 사장님인데? 제 말에 그 여자 벙찌더군요. 네? 내가 사장이야 여기. 몰랐나 보네. 우리 아빠가 이거 놔준 거야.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그 남자한테 잠깐 일임한 것뿐이지 그 남자 거 여기에 지분 아무것도 없어. 제 말에 그 여자는 꽤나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정말 남편이 사장인 줄 알았던 모양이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세요? 됐고 너나 그 남자나 다 나가. 아, 그리고 나갈 땐 나가더라도 그건 알려줘야지. 상간소송 들어갈 거야. 너랑 내 남편 둘 다. 네 입으로 직접 얘기한 증거도 다 있으니까 잡아떼기는 힘들 거다. 그러면 김영아 씨 짐 잘 챙겨서 나가줘요. 하나도 빼먹지 말고. 잠깐만요. 이게 다 사모님 거라고요? 하, 머리가 나쁘니? 말해줘도 왜 이해를 못해? 아닌데 사장님이 자기 거라고. 10살 어린 순진하고 멍청한 애 꼬시는데 뭔 소리를 안 했겠니? 그 남자 집은 하나도 없어. 그 남자 원래 택배기사로 일했고 내가 사장 직함만 넘겨준 거야. 그 사람 나한테 월급 받는 말 그대로 이름만 사장이라고. 저는 코웃음 치며 말했죠. 여기 직원들이 사장님 사장님 하니까 내 남편이 진짜 사장이라도 되는 줄 알았어. 이렇게 큰 매장 운영하고 외제차 타고 다니고 명품 가방 턱턱 사주니까 돈 좀 있는 남잔 줄 알았나 봐. 상간소송 당해도 이혼해서 너한테 오면 남는 장사라고 생각했나 보지? 아니, 그 남자 개뿔도 없어. 그 외제차도 내가 사줬고 내 명의야. 물론 돌려받을 거고. 네 명품 가방하고 용돈 준 거 횡령한 거야. 그 횡령한 것도 법대로 따져 물을 거고. 한마디로 완전 개털인 10살 많은 아저씨 잘 물은 거지. 그 남자한테 이제 너밖에 없을 건데 잘 좀 대해줘. 그때 나랑 약속했던 것처럼 방생하지 말고 오래오래 끼고 잘 살아. 벽에 똥칠할 때까지. 너보다 10살 많으니까 간병도 잘해줘야겠다. 알았지? 그 내연녀 제 말에 얼굴이 창백해지다 못해 흑빛이더라고요. 뭐 사랑하느니 어쩌느니 개소리했지만 결국 돈 많아 보이는 겉모습에 혹했던 모양이었습니다. 그 후 남편은 횡령건으로 수사를 받은 후 벌금을 내야 했고 더불어 위자료 소송까지 걸렸죠. 그 여자 위자료도 자기가 내주겠다 큰소리 뻥뻥 쳤었지만 실상은 자기도 돈 없다고 그 여자와 싸운 모양이었어요. 왜냐면 남편이 저한테 전화와서 몇 번이나 잘못했다고 빌었거든요. 그 여자는 자기 돈만 보던 꽃뱀 같은 년이다. 자기가 진짜 사랑을 못 알아보고 뭐에 씌인 것 같다. 그년 때문에 자기가 이혼까지 하게 된 것 같아 너무 열받는다. 그 여자 욕만 한 트럭을 하더군요. 그러면서 그 여자랑은 깨끗이 끝냈다. 그러니 한 번만 용서해줘라 라고도 했고요. 참 찌질하기도 하고 오히려 내가 뭘 보고 이 남자랑 결혼까지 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남편도 너무 찌질했지만 그 여자도 진심으로 사장님 사랑한다고 이혼해 달라더니 정작 남편이 개털로 오니까 바로 팽하는 게 참 우습더군요. 어찌 보면 참 잘 어울리는 한 쌍인데 왜 그렇게 쉽게 끝내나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저는 그 남자에게 말했죠. 그 여자랑 깨끗이 끝낸 게 아니라 네가 쥐뿔도 없어서 차인 거겠지. 말은 똑바로 해야지. 볼 때까지 다 본 나한테 말고 그 여자한테 다시 부탁해봐. 차라리 그 여자한테 받아달라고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다. 앞으로 나한테는 전화하지 말고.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이혼 소송도 다 마무리가 되었는데도 남편은 한번 정신 못 차리고 저희 매장에 술 먹고 찾아온 적도 있었어요. 경찰에 업무 방해로 신고했고 그 후로는 다시는 안 찾아오더라고요. 사랑한다는 이유로 제가 그 남자에게 베풀었던 것들을 자기 것이라고 착각했던 그 남자. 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참 늦게도 깨달은 것 같아요. 어리석은 거죠. 원래 하던 대로 착한 척 코스프레 계속했으면 저도 몰랐을 테니까요. 물론 저로서는 그렇게라도 알게 된 게 천만 다행이지만요. 갑상선암 걸리고 수술받고 참 마음도 몸도 힘든 일이었는데 그 일로나마 진짜 저를 아껴주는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게 되어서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아프고 힘든 일 뒤에도 깨닫게 되거나 얻는 것이 있다는 게 이런 건가 봅니다. 저는 제 몸 관리 잘하고 일 열심히 하면서 잘 살아가 보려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